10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의 수 A에 대해. 그럼 A는 1, 2, 3, 4, 5, 6이겠네? 직선 y는 ax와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사건을 A라 하자. 그 사건 A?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 그럼 이건 판별식이네? 두 직선이 만나는 거니까. 2차 함수랑 직선이 만나니까. 그러니까, 그럼 A를 구하고 가자. A를 구하고. 그럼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ax. 요게 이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항해. 그럼 x의 제곱 그 마이너스로 묶어 마이너스 x로 묶으면은 2 플러스 ax 플러스 4는 0. 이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판별식을 하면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판별식, 아니, 커야겠지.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럼 판별식 하면은 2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16은 0보다 커야 된다. 그럼 이제 전개하면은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16이 0보다 크다. 그러면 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가 0보다 크다. 그럼 인수분해하면은 a 플러스 6, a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또는 a는 2보다 크다거든. 그러니까 a가 나올 수 있는 게 2가 안 되고 2보다 크다니까 3, 4, 5, 6이네. 3, 4, 5, 6. 그러니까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사건이 A라고 하면은, 자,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A가 3, 4, 5, 6이 나오는 사건이고, 그럼 한 개 주사 300회. 아무튼 뭐 몇 회 한다. 몇 회 한다. 그러면 이제 이항 분포 문제겠지. 자, 300회 던지는 독립시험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획수를 확률 변수 X. 그럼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는 그럼 300회 던지면 몇 번 나오겠냐 그거지. 그럼 X의 평균. 그럼 X의 평균은, 그럼 이거는 이제 X의 평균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항 분포 B를 잡으면은 몇 번 던진다? 300번 던진다. 300번. 그럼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은 6분의 4잖아. 6분의 4, 3분의 2. 그 확률은 두 개 곱하면 되지. 확률은. 그래서 확률은 두 개 곱하면 되게 300 곱하기 3분의 2를 하니까 얼마냐 그러면 200이네 200. 그러니까 200번을 하면은, 아니 300번을 하면은 사건 A가 200번 일어날 거라고 생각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답은 4번이다. 11번.
한 개의 주사위를 20번 던져서 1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하고, 한 개의 동전을 n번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y라 하자. Y 분산이 x의 분산보다 크게 되도록 하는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확률 변수 x에 이걸 다 20번 던졌다. 그럼 이제 이항분포인데, 그럼 우리 이제 확률 변수 x에 이항분포가 나와. 이항분포가 나오지. 뭘 구하는 거냐? 20번 던져가지고 1의 눈이 나오는 횟수거든. 그러면은 한 개 주사위를 던졌을 때 1의 눈이 나오는 확률은 6분의 1이죠. 6분의 1. 6분의 1. 그거 20번 던진다는 얘기거든. 그럼 이항분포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제 그 x의 분산이 나오지. x의 분산은 20에다가 6분의 1을 곱한 다음에 6분의 5를 곱하면 분산이 되지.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되냐 이거. 약분하면은 2로 약분하면 10하고 3이 되니까 이게 뭐야? 18분의 50? 분산이 18분의 50이다. 18분의 50. 근데 확률 변수 y. 자, y는 그러면은 이항분포가 어떻게 나오냐? n번 던진대. n번. n번 던지는데, 자, 한 개의 동전이 앞면이 나오는 횟수야. 앞면 나오는 횟수. 자, 그럼 이제 n번 던져서 몇 번 나오냐? 그 앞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거든. 2분의 1. 그러면은 이항 분포가 나왔고, 이항 분포. 그러면 여기에서의 분산은, 그러면 이제 그 y의 분산은 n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다. 따라서 뭐가 되냐? 4분의 n이다. 4분의 n. 4분의 n. 그러면은 y의 분산이 x의 분산보다 커야 되니까 4분의 n이 18, 아유, 18분의 20, 18분의 50, 이것도 약분 되는구나. 9분의, 뭐냐, 9분의 25? 그지? 4분의 n이 9분의 25다. 그 양변에 4를 곱해. 4를 곱하면은, 아, 이거, 4를 곱하면은 n은 9분의 100보다 크다. 그러면은 n은 9분의 100은 11.111이 11.111. 그치? 9, 맞지? 999, 그치? 11.111. 11.1. 그러면 n의 최소값은 12가 되네. 12. 11.111보다 큰 자연수니까. 답이 12다. 12. 다음 12번. 검은 공 3개, 흰 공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 색을 확인한 후 다시 넣지 않는다. 다시 넣지 않아. 자, 이와 같은 시행을 반복할 때 흰 공 2개가 나올 때까지의 시행 횟수를 S라 하면은 X가 3보다 클 확률이 P분의 Q이다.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단 P와 Q는 서로소인 자연수이다.
서로소인 자연수. 근데 그럼 x가 3보다 크다. 그러면은 시행 횟수가 그럼 4번 아니면 5번이겠네. 그러니까 공이 5개니까 5번까지 꺼낼 수 있잖아. 5번까지. 다시 넣지 않아. 5번까지. 그러니까 첫 번째 꺼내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꺼내, 그러니까 첫 번째 꺼내고, 두 번째 꺼내고, 세 번째 꺼내고, 네 번째 꺼내고, 다섯 번째 꺼내는데 3보다 크니까. 그러니까 x가 될 수 있는 거. X가 될 수 있는 거는 4번, 5번이야. 4번, 5번. 그러니까 시행 횟수. 그러니까 4번, 4번 꺼내가지고 흰 공이 2개가 나올 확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해가지고 흰 공이 2개 나올 확률. 그게 P분의 Q라고. P분의 Q. 그러니까 이걸 이제 쓰면 이렇게 되겠지. P, X는 4 더하기 P, X는 5. 이걸 하면은 P분의 Q란 얘기잖아. 3보다 큰다는 얘기는 4, 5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냐. 근데 이거는 그냥 경우의 수 구하는 문제 같은데? 그치? 이거 그냥 경우의 수 구하는 문제, 그러니까 경우의 수 구하듯이 풀면은 되는 문제네. 어렵게 할 필요 없이. 그러니까 시행 횟수가 5번이니까 x가 4일 때, 그러니까 확률 변수 x가 4일 때, 5일 때를 따로따로 해. 따로따로. 그러면 x가 4란 얘기는 네 번째에서 흰 공을 꺼내면서 끝나는 거지. X가 4, x가 4는 4회째에서 흰 공이 나오면서 끝나는 경우야. 그럼 어떤 경우냐? 일단 여기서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흰 공 뽑고 검은 공, 검은 공 뽑고 흰 공 뽑는 경우가 있겠지? 요런 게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네 번째에서 흰 공 두 개 뽑으면서 끝나버리잖아. 그럼 어떤 경우가 있냐? 또 여기서 첫 번째는 이제 검은 거 뽑고 그다음에 흰 거 뽑고 검은 거 뽑고 이렇게 있겠지. 이런 게 있다고. 이런 게 있겠고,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 흰 거 나오면서 여기는 검은 거, 검은 거 뽑고 흰 거 나오면서 이렇게 있겠지. 세 가지가 네, 세 가지. 그러니까 확률 변수 x가 4인 경우는 네 가지가 나오는 네 가지. 그럼 다섯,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x가 5인 거, 확률 변수 x가 5인 거는 여기에서 이제 흰 공 뽑으면서 끝나야 되거든. 그럼 첫 번째 흰 공 뽑고 여기 검은 거, 검은 거, 검은 거 이거 이런 경우가 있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흰 공 뽑고 검은 거 뽑고 흰 공 뽑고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겠고, 여기 이제 흰 거 뽑고 검은 거 뽑고 검은 거 뽑고 흰 거 뽑고 검은 거 뽑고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여기에 흰 거 뽑고 검은 거, 검은 거, 검은 거, 흰 거 뽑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몇 가지냐면 세 가지가 있고 네 가지가 있다. 네 가지. 네 가지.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럼 이제 확률 구하는 거잖아. 확률. 확률 구한다고. 그럼 모든 경우에서는 뭐냐? 모든 경우에서는 검은 거 3개랑 흰 거 2개를 늘어놓는 경우의 수랑 같으니까 분자는 5팩이 되고 분모는 나누기 3팩, 2팩 하는 거지. 3팩, 2팩. 그래서 분자는 5, 4, 3, 2, 1이 되는 거고 분모는 3, 2, 1하고 또 2팩 2가 있지 없어지고. 그러니까 모든 경우는 10이야, 10. 10. 그럼 10분의 3 더하기 4지. 그러니까 10분의 7 답이. 그러니까 10분의 3 더하기 10분의 7이니까 10분의 7, 아니, 10, 그러니까 10분의 7 더하면은 17이다, 17. P 더하기 Q. 17이 답이다. 13번. 13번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5인 정규 분포를 따르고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래서 fx가 F10, F12, F20보다 크고 F4가 F22보다 작다. M이 자연수일 때 P, x가 17보다 크거나 같고 18보다 작거나 같다의 값을 오른쪽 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한. 정규 분포표를 이용을 하려면은 확률 변수가 바뀌어. 여긴 G잖아, G. G. 여기는 X고. 이거 바꿔줘야 돼, 이렇게. 바꿔줘야 돼. 이거 바꿔주는 작업을 표준화라고 한다. 표준화. 바꿔주는 작업을 표준화라 한다. 그래서 이제 이거 확률 변수를 이제 G로 바꿔줘야 되는데, G. 자, 어떻게 바꿔? 공식 있지. 굉장히 중요한 공식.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M. 이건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지, 이거는. 이거는 이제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되고. 그럼 우리는 이제 표준화만 이제 하면은 답이 나온다고. 이거 정규 분포표가 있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표준해야 되냐? 요거 이제 나왔으니까 요 17하고 18이, 17하고 18이 X 대 X. 확률 분포, 요 X의 범위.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 평균만 구하면 돼, 평균. 평균만 구하면 된다, 평균. 그럼 평균 어떻게 구하냐? 지금 가에서 F22, F2, F12, F20보다 크다. F4가 F22보다 작다. 이게 나왔잖아, 이게. 이걸 가지고 우리가 M이 자연수라니까 평균을 추적해 나가는 거야, 추적. 자, 어떻게 추적해 나가냐? 여기 이제 X가 있고, 여기 이제 M인 정규 분포 곡선이 있겠지? 아니, 저기, 정규 분포 곡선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쓰면은 이제 종 모양인데, F12, F20보다 크다. 그 무슨 말이냐면은, 크다는 얘기는 요 평균에 가깝다는 얘기야. 평균에 가깝다. 뭐가? 10이 20보다 평균에 가깝다. 그러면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뭐냐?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20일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러면은 이것도 되잖아? 근데 이럴 수도 있지.
여기에 10이 찍혀도 돼. 여기에. 그러니까 M이 10보다 작을 수도 있고 10하고 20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어. 그 뭡니까 그럼 도대체? 아, 뭔지 모르지. 뭔지 모르다. 뭔지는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추적을 해야겠지. 추적을 해야 돼. 아무튼 이게 이제 10이 평균에 더 가까운 거는 확실해. 그래서 이걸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 평균에서 10을 뺀 거의 절대값이랑 평균에서 20을 뺀 거의 절대값이 있으면은 20이 평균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쪽이 크다가 되겠지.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이거. 두 번째 밑에식 보자. 밑에식. 4하고 22가 있다. 4하고 22. 4하고 22, 22가 크다는 얘기는 22가 크다면 요게 평균에 가깝다지. 평균에 가까울수록 평균에 가까울수록 크니까, 그지? 평균일 때 가장 이제 그 최대가 나오는 거지, 평균에. 그럼 이건 우리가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 평균에서 4를 뺀 값하고 평균에서 22를 뺀 값이 있으면은 이게 평균에 가깝기 때문에 이게 더 작겠지. 이렇게 되는 거지, 부등호가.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그럼 이제 우리는 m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데, 아, 이거 부등식 풀려고 하니까, 그치? 부등식 풀려고 하니까, 깜깜하지. 좀 쉽게 푸는 방법이 있지. 어떻게 푸냐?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지. 부등식의 성질. 그래서 얘가 이제, 수직선에 그려놓고 10하고 20이 있다 그러면은, 10하고 20, 10하고 20이 있다. 10하고 20이 있다 그러면은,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제 10하고 20이니까, 자, 10하고 20을 찍고, 얘가 10, 얘가 20, 20. 그러니까 부등식을 안 풀고 이제 우리가 찾는 방법이야. 부등식 풀려면 힘드니까. 그러면 M은 여기에서 요 두 수 중에서 10에 더 가깝다고, 10에. 10에 더 가까우니까 M이 여기랑 같은 만약에 같은 거리에 있다면은 M이 15에서는 요 이르는 거리가 같잖아. 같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요거를 기준으로 10에 더 가까우니까 M은 어디로 가야 되냐? 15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왼쪽에. 그러면은 M의 위치가 여기 들어가야겠지. 여기 들어가야 10에 더 가깝잖아. 20보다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 4하고 22를 기준으로. 그럼 여기 이제 4라고 하고, 여기 이제 22라고 하면은, 그러면 4하고 22의 중간. 13이네, 13. 자, 그러면 13이라고 하면은, 13에서는 4에 이르는 거리랑 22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22일 때가 함수값이 더 높으니까 평균은 여기에 더 가깝다고. 평균은. 따라서 M은 13을 기준으로 어디로도 가까워야 돼? 22로도 가까워야겠지. 22로. 22로도 가까워야겠지. 이렇게 가야겠지. 그렇다면은 M이 취할 수 있는 범위는 어디냐? M이 취할 수 있는 범위 여기지, 여기. 13하고 15 사이. 그럼 얼마야? 14네, 14. 14. 그래서 평균이 그래서 14가 나오는 거야, 14가. 평균이 14가. 그러면 이제 우리가 표준화 시켜주지, 표준화. 그럼 17부터 18까지니까 P가. 자, P의 이제 확률 변수가 17부터 18까지니까, 아니, 18까지. 이걸 이제 우리가 표준화 시켜준 거야, 표준화. 표준화. 자, 표준화 시켜줘. 표준화 시켜주면은, G로. 자, 표준화 시켜주면은, 아까 저기, 뭐였냐, 이거 표준 편차가. 5였나? 아, 5. 그럼 5분의 17 마이너스 14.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은 5분의 3. 아, 이게 5분의 3이면 5분의 3. 그 다음에 18일 때는 5분의 18 빼기 14니까 뭐가 되냐? 5분의 4. 이거지, 이거 5분의 4. 그러면은 0.6하고 0.8이네. 여기 뭐 소수 나왔겠지. 0.6하고, 그럼 0.6부터 0.8. 요거네, 요거 나왔네. 그리고 소수를 바꿔 쓰자. 0.6부터 0.8. 0.6. 이거 구하면 되잖아, 이거. 이거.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말, 요 표. 그럼 요 표는 무슨 얘기냐? 요 표는, 자, 이건 이제 표준 정규 분포는 이제 평균을 M이라고 잡고 이제 표준 편차 1로 잡는 거지. 1. 그래서 0.6, 0.8, 그 0.6, 0.8, 1.0, 1.2, 1.4 잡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종 모양으로 이렇게 나갈 때에 0부터 0.6까지의 넓이가, 요 넓이가 얼마다? 요 넓이가 0.226, 26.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226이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두 개만 알면 되지. 0.2888. 여기가 넓이가 뭐다? 그럼 여기 넓이가 뭐냐면은 0, 0.288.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거는 0.6부터 0.8까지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넓이는 여기지, 여기. 그럼 여기는 어떻게 구하냐? 288에서 226 빼면 되네. 요것에 5 빼면 되잖아. 그럼 얼마냐 그러면 288에서 2 0.062? 그치, 0.062지. 다 3번. 3번이다. 14번.